올해 구월 달에 어, 조금 늦게 어, 굴삭기로 고사리 밭에 엄청난 풀들, 사람 키보다 큰 어, 풀들을 잘라서 이후에 어, 이제 풀약도 하고 해서 풀한테만 약을 해서 풀을 관리했잖아요. 그래서 지금 현재 겨울에 완전히 이제 고사리 어, 대, 죽은 위에 고사리 그 대도 쓰러져 있는데 전체적으로 고사리 밭이라는 걸 알 수 있을 정도로 고사리가 많이 올라왔죠. 중간에 이렇게 풀도 있지만 봄에 초봄에 어, 애들을 또 어, 죽여야 됩니다. 뽑아주거나 애들한테만 약을 해서 어, 풀이 더 성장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, 지속적으로 노력을 해야죠. 초봄에 발화 억제용 풀약을 뿌려주면 풀이 훨씬 덜 올라오겠죠. 이렇게 해서 어, 고사리 밭이 풀이 하나도 없이 만드는 것, 그게 어, 저희 농부의 일이죠.